안녕하세요. IT 리뷰한 남자 앤쩌입니다. 오늘은 드디어 앤쩌니 채널 처음으로 언박싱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바로 많은 분들에게 관심을 받았고 첫 출시가 됐을 때는 굉장한 환호와 찬사를 받았던 바로 그 모델 Z 플립입니다. 그런데 사실 Z 플립은 지금 언박싱 영상이 워낙 많잖아요. 그런데 제가 굳이 지금 타이밍에 Z flip unboxing을 하는 이유는 Z 플립이 이제 도착했어요. 이렇게 늦게 올 줄 몰랐거든요. 그런데 이 Z 플립을 이유로 이제 다양한 언박싱을 또 진행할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을 가지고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Z flip unboxing 시작하겠습니다. 그런데 좀 놀란 게 제가 지금까지 갤럭시 시리즈를 여러 번 썼거든요. 그런데 지금까지 이렇게 봉투로 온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어요. 나름 그 프리미엄 느낌이 조금 더 있는 것 같아요. 자, 그럼 한번 개봉해 볼게요. 안쪽에 이렇게 Z 플립이 있습니다. 확실히 케이스가 느낌이 정말 달라요. 그런데 이 안에는 Z flip, 박스 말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. 보면 아래쪽에 Z라고 써 있는데 Z flip 같은 경우는 블랙하고 퍼플 두 가지 컬러가 있거든요. 그 중에서 저는 앞에 있는 퍼플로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그럼 지금 Z 플립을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앞에 케이스가 씌워졌을 때는 Z 모양밖에 안 보이는데 딱 빼고 나니까 안쪽에 플립이라고 써있네요. 보시면 Z flip. 기본적으로 Z 플립을 구매하면은 지금 삼성전자에서 그 필름을 무료로 제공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런데 이 필름은 디지털 프라자에 직접 방문해야 붙일 수가 있습니다. 별도로 구매할 때에는 13,000원에 붙일 수가 있고요. 충전기가 따로 있네요. 근데 충전기가 좀 아쉬운 게 25W가 아니라 그냥 15W짜리예요. 요즘은 다 25W, 45W까지 나오는데 15W인 건 조금 아쉽고요. 보면 앞에, 그리고 여기는 충전 케이블, 여기는 AKG 튜닝이 된 이어폰이 들어가 있습니다. 참고로 이어폰이 3.5파이 단자가 빠져가지고 지금 앞에 있는 것처럼 USB-C 타입이에요. 그래서 충전과 같이 쓸 수 없는 거는 좀 아쉽긴 해요. 그리고 Z flip 전용 케이스가 있네요.
자, 외관부터 한번 살펴볼게요. 먼저 앞에 전면부터 보면은 Z Flip 같은 경우는 화면 비율이 기존이랑 확실히 달라요. 22:9, 매우 긴 화면 비율이 갖고 있죠. 앞에 있는 카메라 홀도 굉장히 작아졌고요. 자세히 보시면 이 모서리에 이렇게 울퉁불퉁 튀어나온 부분들이 있어요. 이게 접었을 때 그 필름에, 디스플레이에 충격이 가지 않게 잡아주는 부분 같아요. 그래서 폴드가 다시 출시가 됐을 때에는 이 부분이 마감이 됐는데 앞에 있는 flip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마감이 잘 되어 있네요. 그리고 뒷면을 보면은 조그맣게 1인치가 조금 넘는 사이즈의 디스플레이가 있고, 그리고 카메라는 두 개가 있습니다. 하나는 삼성 얘기로는 광각과 초광각이라고 해요. 그래서 망원이 여기 빠져 있습니다. 그리고 플래시가 들어가 있고요. 옆에 사이드 부분을 보게 되면 볼륨 버튼과 전원 버튼이 있어요. 그리고 S10e에 들어가 있던 그 지문 인식, 이 옆에 전원 버튼과 같이 통합되어 있어요. 그래서 지문 인식 겸 전원 버튼 같이 이용할 수가 있는 거고요. 이 버튼도 두 번 누르게 되면 카메라가 활성화가 돼요. 그리고 왼쪽에는 유심 슬롯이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처음 접었어요. 접었을 때 모습을 보면은 지금처럼 약간 두께가 있긴 한데, 보면은 접었을 때 이렇게 살짝 약간의 이게 공간이 좀 달라요. 이게 완전히 접으면은 필름의 자국이 너무 심할 것 같아서 이렇게 살짝 공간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접었을 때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힌지. 케이스를 한번 장착해 볼게요. 그러면 이 부분이 이중으로 보여요. 케이스 그리고 힌지 부분. 그래서 케이스를 씌우면은 착 감기는 느낌이 너무 좋네요. 그러면 전원을 이제 한번 켜볼게요.
좋아요. 갤럭시 설정이.
네, 완료가 됐습니다. Z Flip 다시 한번 안전사양 나와 있고요. 쭉 읽어본 다음에 아는 내용이니까 패스. 그러면 이렇게 첫 화면이 나옵니다. 여기까지 언박싱을 먼저 진행해봤어요. 그리고 Z Flip에 대한 다른 사용 방법이나 아니면 기능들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IT 리뷰하는 남자 앤쩌니였습니다. 첫 언박싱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.